안녕. 두지골 이장이에라. 대기니 알지라? 코로나니 팬데믹이니 회사도 어차피 또 올해는 또 지나갑니다. 근데 갑자기 또 황금소떼가 몰려온다는 게 새삼스럽게 기분이 쎄하네요. 어떻습니까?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대로 어쨌든 내년에는 건강하게 잘 버텨주시기 바랍니다. 올해만 끼로. 또 코로나는 지가 지그지 갈 때 되면 가겠지라. 그때까지 잘 버텨주시고 열심히 운동하시고 지금의 행복을 끝까지 잘 붙잡고 버텨주시면 또 좋은 날이 또 금세 올 거 아닙니까? 새해에도 더 젊고 싱싱한 대긴이가 열심히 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새해 복 그 시기 그거 있지라. 이, 이, 이. 그거, 그거, 그 시기. 예, 예. 고맙습니다.